안녕하세요. 알유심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도움될 심리검사 워크샵 추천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문장완성검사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딱히 배울 만한 곳, 또 괜찮은 강사 들어본 경험 별로 없으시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문장완성검사는 따로 워크샵을 배운다, 받는다라기보다는 심리검사 supervision을 하면서 다른 검사와 통합적인 관점으로 많이 배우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최고의 실력과 임상 경력 풍부하신 강사분이 진행하신 워크샵 추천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알유심정 시청해주시는 궁금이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워크샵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래도 대표적으로 여섯 가지를 조금 쏙 꼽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진행하시는 강사분의 통찰 능력인데요. 어, 문장 문장 하나를 꿰뚫어 보고 내담자를 어, 깊이 있게 분석하는 이분의 인사이트가 저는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투, 투사검사다 보니까 심리검사자의 어떤 시선이 조금 그 언뜻언뜻 보이게 되는데요. 저는 문장완성 검사를 배우고 이분이 사례를 분석하고 내담자의 어떤 글들을 읽어내는 어떤 마음을 보면서 이분이 그 피검사자에 대한 굉장히 따뜻한 시선들이 있다라는 것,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인간적으로 굉장히 존엄하게 보고 있다는 그 따뜻한 시선을 조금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어, 워크샵을 배우다 보면 저희들 학습자가 배우기에 굉장히 어려운 내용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쉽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시고 수많은 사례들과 어, 연습을 통해서 조금 학습자들이 잘 배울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려고 애쓰신다, 이런 것들이 어, 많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이분 참 공부 많이 하시고 똑똑하시고 스마트하세요. 그런데 자신에 대해서 상당히 겸손하시고요. 그리고 교육하시는 어떤 관점을 갖고 계시다 보니까 저는 이게 음, 교육사업 하나의 일종이 될 수도 있죠. 이분은 임상심리사이기도 하셔서 어, 치료도 하시고 검사도 하시지만 사실 교육사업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어, 뭔가 이렇게 약간 그 허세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상당히 정직하시고 겸손하세요. 그래서 이분의 인품 이런 부분도 저는 상당히 제게 좋은 시선으로 좀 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씨티라는 이런 그 투사검사에 대한 경험적, 과학적 접근이 어, 좀 풍부할 만큼의 그런 시선들을 좀 갖고 계시다. 그냥 에스씨티의 말 그대로 해서 뭐 추측과 뭐 어떤 그 상상 이런 것들이 아니라 왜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고 왜 이렇게 어, 전체적인 어떤 구조를 이해해야 되는지를 굉장히 과학적으로 접근 방법으로 이해시켜 주시고 풀어가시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어, 상당한 그 임상 경력을 갖고 계세요. 사례에 대한 경험도 훨씬 풍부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완성 검사를 배우시면서 다양한 사례도 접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깊이 있는 이해를 하시기에 충분한 능력을 갖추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어, 이번 팔월달 어, 올라온 강좌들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엠엠피아이 워크샵이랑 SCT 기본과정, 그리고 중급과정, 그리고 학위 논문 준비반까지 개설을 하셨네요. 이번에 SCT 기본과정 팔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들으시고 이십구일까지 연달아 신청하시면 어, 여기 나와 있어요. 두 개 이상의 강좌 신청 시 전체 비용이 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우, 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으면 어, 쏠쏠할 것 같습니다. 어, 기본과정이랑 중급과정까지 다 해서 십 퍼센트 할인 받으면 아주 가성비 좋은 강좌로 여러분들 SCT 전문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 또한 기본과정 그리고 중급과정까지 이수하고 심리검사, 수퍼비전까지 이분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느끼고 배웠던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어, 정, 뭐랄까, 확고하게 개런티 해드릴 수 있는 강좌가, 강좌다라고 예, 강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특이하게 이분의 SCT 그 과정에는 에이치티피 그 배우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에이치티피는 그림 검사 이후에 그 질문을 통해서 저희가 조금 이해를 하잖아요. 그 질문을 통해서 듣는 말도 이 에스씨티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한다라는 접근에서 저는 굉장히 신선했고요. 그 이런 투사 검사를 같은 맥락에서 이해 적용해야 되는 것 때문에 같은 주제로 연결해서 진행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에이치티피도 같이 함께 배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두 가지 검사를 함께 한 바탕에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경험도 하실 수 있습니다. 학위 논문 준비반은 좀 독특한데요. 이분이 연구방법론에서도 상당히 전문가세요. 그래서 이번에 석사 논문 쓰시는 분들, 석사 준비하시는 분들, 논문 어떻게 주제를 잡고 적용해야 될지 정말 막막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분 강의를 듣고 대략적인 주제, 그 다음에 접근 방법, 그 다음에 연구 모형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한 기본적인 어, 어떤 방법을 어, 알기에, 배우기에 충분한 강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비용도 오만 원밖에 안 하네요. 아주 가성비 좋은 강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막연하게 혼자 어, 무섭게 두렵게 논문 준비하시지 마시고 이번에 강좌 들어가시고 석사 논문 준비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이버에 레모네이드 심리상담연구소를 어, 검색하시면 네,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어, 상담소 소개 그리고 원장 소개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분 학력은 아주대 심리학과 졸업하셨고 고려대학교에서 네, 임상상담으로 네, 석박 졸업하셨습니다. 네, 임상 쪽으로 더, 저, 주요 저, 세부 전공을 선택하신 것 같고요. 한국심리학회 공, 공인 임상심리 전문가세요. 그래서 상당한 풍부한 네, 임상 경력을 갖고 계시고요. 임상심 전문가로서 오랫동안 경력을 또 갖고 계시고 계십니다. 근데 주요 이력들을 여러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로 이제 그 교사들 대상으로 연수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센터라고 전문 상담 교사, 전문 상담사 역량 강화 대, 음, 교육들을 하셨고요. 주로 SCT, 엠엠피아이, 에이치피 심리검사 이에 대한 강, 강좌를 하셨습니다. 네, 교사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시고요. 이분의 어, 역량 강화 워크샵을 들으신 분들은 상당히 많이 강조하시고 어, 추천하시는 강좌입니다.
네, 이분들의, 이분의 강의 한번 꼭 들어보시고 여러분들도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산업인력공단 임상심사 과정 오픈을 고려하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 드디어 오픈을 하셨네요. 네, 일 년 과정입니다. 어, 저는 이분에게 심리검사 실시 그리고 해석 보고서 작성까지 배우게 된다면 진짜 정말 전문가가 어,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굉장히 상당한 임상 경력을 갖고 계시고 또 보고서 작성에 대해서도 상당히 전문가시고 그리고 보고서 작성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풍성하세요. 저 또한 심리검사 supervision 이분에게 받고 있는데 상당히 색다른 좀 시각들 그리고 전문적인 어떤 그 관점들을 좀 서서히 천천히 배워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이런 그 산업인력공단 임상심리사 과정을 오픈하고 강좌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대부분 제가 이렇게 곁다리로 옆에서 보면은 그냥 강좌하고 열고 교육하고 수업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실시하고 해석 보고서 작성하는 거는 상당히 어려워요. 강의를 하기도 어렵습니다. 임상 경험 아주 풍성한 분이셔야 되고요. 그런 부분들을 세, 세부적으로 강, 강의하고 교육한다는 것 자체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그냥 수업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은 굉장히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정직하게 운영을 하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임상심리사로서의 능력을 충실히 갖출 수 있게 실무적인 부분 굉장히 강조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학습하시게 될 검사들이 뭐 엠엠피아이, 티씨아이, SCT, 에이치피, 케이에프디, 비지티, 로샤, 웩슬러, 이게 풀 배터리에 들어가는 그 검사 목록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검사 목록들을 다 배우시고 나면 풀 배터리를 이제 검사를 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비용은 네, 백만 원이고 분할 납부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네요. 네, 일 년 과정에 백만 원이면 어우, 저는 가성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분이 이제 이, 아, 이분과 함께 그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 아마 임상 경험을 그 간접적으로 체험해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해석 능력을 갖춘 진짜 전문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산업인력공단 그 임상심리사 이 급 과정은 보통 일 년의 경력, 그 다음에 시험을 테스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일 년 과정을 아마 여기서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일 년 정도 센터에서 교육을 받고 수업을 들어도 사실상 그 검사 능력과 보고서 작성 능력까지 갖추고 졸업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아마 수업 과정을 들으면 그런 실무 능력을 충분히 갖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저도 이 강좌는 좀 듣고 싶네요. 풀 배터리 전문가가 어, 된다면, 꼭 필요하다면 이 강, 이 강좌 굉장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강좌 수강하시려면요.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삼이육육 육육오육이고요. 네, 이메일은 lologos 골뱅이 한메일 점 넷입니다. 네, 이쪽으로 연락하시면 네, 조성훈 선생님이 친절하게 강좌 신청 어떻게 하실지 안내 충분히 드리실 거라고 생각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팔월 달에 오픈되는 강좌는 줌으로 실시간 강의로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해요. 지금까지 거의 오프라인 강좌를 강조하고, 어, 좀 고집하셨는데 코로나 이제 기간이 좀 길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으로 네, 실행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강조드리는, 어, 강좌이고요. 제가 수업 들었을 때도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런데 그 멀리서 오시는 게 하나도 아깝지 않을 만큼 강의가 좋았다라고 네, 다들 피드백 해주셨던 것 같고요. 어, 제가 웬만한 강사분들 추천 안 하는 거 다들 아시죠? 네, 어렵게 어렵게 결정하고 깐깐한 깐깐하게 고려하면서 추천드리는 강좌입니다. 여러분 필요하신 강의를 수강하시고, 어, 꼭 도움받으시고 성장하는 상담심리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심리상담이나 또는 진로 컨설팅 필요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 게시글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른 포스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이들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래요.